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롭게 분갈이한 아이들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이 아이 되게 예쁘죠? 이 아이 립스틱이랍니다. 색감 보세요. 아직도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남아있어요. 음, 정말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그 인터넷에서 그 반값 세일로 어, 구매했던 그런 화분에다가요, 요 립스틱을 분갈이 해줬어요. 예쁘죠? 음, 정말 예쁘네요. 음. 제가 립스틱을 어, 두 아이를 키우고 있거든요. 그 아이에 비해서는 와, 정말 예쁘네요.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완전 초록등이들이거든요. 진짜 예쁘네요. 요 아이는 한스 에보니랍니다. 저 에보니는 처음 키워봐요. 한스 에보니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어, 끝에 이렇게 물이 아직도 들어있답니다. 그리고요, 이 아이는 요 안에 밑에 보면은요, 자구들이 삼두가 있어요. 와, 완전히 득템했어요. 요 화분은요, 앞에 거하고 똑같은 화분인데요. 이 화분은 조금 음, 푸른기가 좀 나는 그런 화분이죠. 그래도 이 한스 에보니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야생 마리아인데요. 이 아이는 좀 적은 아이예요. 어, 마리아가 지금 제가 두 번째 키우는 아이인데요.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그 마리아도 있고요. 이제 이 아이는 이제 새롭게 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. 이 화분은요, 다이소 화분인데요.
저렴해서 어, 사용하기는 하는데요. 근데 조금, 근데 요즘에는 조금 그래도 그 물빠짐이 조금 좋게 나오더라고요. 전에는 그 다리 없이 그냥 받침만, 받침이 달고 나와서 물 빠지는 게 조금 별로 안 좋았어요. 근데 어, 또 나중에 나온 거는 이렇게 그 다리가 조금 높이가 있으면서 이렇게 받침대를 해놨더라고요. 저는 이걸 왜 사냐면은요, 어, 저기 그 앵글 위에 올리려면은 이렇게 받침대가 있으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요 화분을 사서 사용하기는 하는데요. 이제, 어, 그래도 뭔가 좀 밋밋하죠? 좀 재미가 없는 화분이에요. 이런 화분들 보세요. 음, 매력적이잖아요. 예쁘고 천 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. 이 아이들은 이제 반값 세일해서 구매한 건데요. 천 원 차이밖에 안 나요. 이 아이는 제스타인데요. 제스타가 사 두짜리 군생인데요. 초록초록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것도 다이소 화분인데요. 제가 제스타도 키우고 있는데요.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들은 다 이렇게 적심해 줬어요. 그래서 또 새롭게 이렇게 그 온 아이인데요. 제스타도 물들면 되게 예쁜 아이랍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물들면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. 분갈이 하다가 이렇게 잎장이 몇 개 떨어졌는데요. 분갈이 조심조심 한다고 해도 이렇게, 어, 잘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, 어, 새로운, 어, 아이들 이렇게 립스틱, 얘는 자꾸 까먹네요, 이름을. 아, 한스 에보니, 야생마리아, 또 제스타 이렇게 해서요. 어, 네 아이들, 어, 분갈이해서, 어, 영상이 좀, 음, 담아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